더불어민주당의 예비주자인 이현웅 전 충북지사 주민소환운동본부 대표가 일 일 오전 도청 브리핑룸에서 충북의 정치 일 번지 청주상당의 구태정치 청산을 기치로 오는 사 일공 총선 청주 상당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충북의 정치 일 번지라 불리던 상당이 이제는 구태정치 일 번지로 바뀌었습니다. 정책 토론도 없습니다. 선거철만 되면 오로지 권력욕으로 표만 구걸하러 다니는 정치꾼만 있습니다. 쇠락한 상당을 저 이현웅이 혁명적으로 정치, 경제 일 번지로 바꾸겠습니다. 존경하는 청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상당 구민 여러분, 저는 오늘 이곳 충북의 정치 일 번지 청주 상당구 국회의원 출마를 선언합니다.
이 전 대표는 충북의 정치 일 번지라고 하지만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재난안전 분야의 여야 정책 논쟁도, 낙후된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한 정책 토론도 없었다면서 그동안 표만 구걸하던 정치꾼들이 한 게 무엇이 있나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현재 우리는 대통령의 친인척 비리에도 눈 감고 오로지 정적 제거에만 몰두하는 고려시대 무신 정권을 연상케 하는 검찰 독재 정권 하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어 그는 국민소환, 주민소환 재개정과 국회의원 회기 중 불체포특권 폐지, 삼선 연임 제한 등 국회 개혁을 위해 출사표를 던졌다고 밝혔습니다.
나라 정치를 검찰 수사로만 일관하는 무능한 검찰 독재 정부는 나라를 수렁으로 유권자인 시민을 배신하고 무시하는 정치인은 없어져야 합니다. 저는 국회의원도 국민 소환하여 탄핵할 수 있는 국민소환법을 만들겠습니다. 유권자를 배신하고 자질이 부족한 지자체장이 탄핵될 수 있는 주민소환법으로 개정하겠습니다. 청주 상당구의 국회의원이 되어서 관내에 있는 충청북도와 청주시가 제대로 일을 하는지 제대로 견제하겠습니다. 불체포 특권이 있었던 거는 우리가 이제 엄혹했던 정치 현실에서 야당의 국회의원들을 국회에서 마구잡이로 끌고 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 그런 시절에 국회의원들이 자기가 할 발언들을 정확하게 그 지킬 수 있도록 어, 옳은 말 했다고 끌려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불체포 특권이 필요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 저는 지금은 그런 이유로 해서 국회에서 끌려가는 일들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뭐 그런 일들이 이제 검찰 정권 하에서는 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지만 불체포 특권 반드시 어, 철폐될 필요가 있다 생각하고요. 또 저는 국회의원들이 삼선 이상 하는 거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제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심지어, 어, 초선이 재선이 되고 재선이 삼선이 될 때는 더 중요한 가중치를 두고 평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 년을 하고도 못한 게 있는 사람에게, 잘한 사람에게 재선의 기회를 주고 더 잘한 사람에게 삼선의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초선하고 이름 좀 나면 재선하고 재선이 쉽다고 합니다. 국회의원들은 뭐 여의도에서 국회의원들 만나면 초선은 어렵지만 재선은 쉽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뭐 주워먹기식으로 국회를 뭐 사 년 하고 또 팔 년 하고 십이 년 하고 이런 문화가 올바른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전 대표는 청주 대개혁 프로젝트 일환으로 명암육교 교차로의 청주박물관 진출입로 차단을 통해 수도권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스마트한 명암문화단지 플랜을 추진해 스쳐가는 상당구가 아닌 머무는 문화관광도시 청주 상당을 만들겠다는 대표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의힘 예비후보 중 하나인 김학도 전 충북도 경제수석보좌관도 이날 오전 도청 브리핑룸에서 신산업특구 청주 흥덕을 완성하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전 보좌관은 산업부와 중소벤처기업부 재직 시절에 오송산업단지 설계와 추진에 직접 참여했던 경험을 살려 청주 흥덕의 경제 엔진을 새롭게 바꿔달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학도 인사 올립니다. 저는 오늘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청주 흥덕 국민의힘 후보로 출마하고자 합니다. 청주에서 나고 자란 저는 그동안 지역의 보살핌을 받고 공직생활 동안 국민과 나라로부터 많은 혜택을 입었습니다. 이제 더 큰 봉사로 국민과 지역의 은혜를 갚아드려야겠다는 일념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총선은 나라의 명운이 걸려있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압승해야 합니다. 제가 지역 총선 승리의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국민의 힘이 압도적 승리를 거둬야 무분별한 입법, 특검 남발같이 사사건건 발목 잡는 거대 야당을 심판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횡포를 막아야 할 때입니다. 운동권, 특권 정치를 청산해야 합니다. 민생을 외면한 채 낡은 이념에 빠져 국민 위에 군림해온 특권 정치를 심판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흥덕도민 여러분, 청주 흥덕은 청주의 산업중심지이며 경제의 심장입니다. 바이오 의료기기, 화장품, 반도체를 포함한 신성장 미래산업이 핵심 지역입니다. 저는 산업부와 중소벤처기업부 재직 시절 오송산업단지 설계와 추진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살려 청주 흥덕의 경제 엔진을 새롭게 바꿔달고 시민 휴식 공간과 문화시설 확충, 도시환경 개선에도 과제를 발굴하고 역할을 위해 힘을 쓰겠습니다. 그 실천 목표는 미래 성장 동력 산업특구입니다.
그는 미호강 일원 명품 친수공간 조성을 통해 시민들의 휴식공간과 문화시설을 확충하고 오송산단과 청주산단을 바이오 의료기기, 화장품, 반도체 같은 첨단산업의 세계적 중심지로 키울 것이며 실버산업과 청년 창업의 복합기지로 세대가 공존할 수 있는 산업지도를 그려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티비 경철수입니다.